동부 입장에서는 리바운드에 좀 중점을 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리바운드 개수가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는 좀 더 그 리바운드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참 빅 맨들이 없는 상황, 윤호영 선수와 김주성 선수가 출전을 하지 못하는 상황, 그리고 아마팀과의 대결에는 외국인 선수가 또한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을 비춰봤을 때는 자, 리바운드에 집중해야 된다. 좀 어떤 <laughs> 좀, 어, 준비를 좀 해야 될까요?
네, 박스아웃을 철저히 해야겠죠. 지금 강상재 선수가 벌써 리바운드가 아홉 개인데 어, 동부 선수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적극성을 좀 가져야겠습니다.
네. 자, 고려대학교의 공, 경, 공격은요. 자, 삼 쿼터에도 활력이 있습니다. 문성곤이 던져봤고요.
아, 안 들어갔네요.
네, 예. <laughs> 조금은 부정확했습니다. 자, 고려대학교 삼 쿼터는 최성모와 이동엽, 문성곤과 강상재, 이종현이 함께하고 있고요. 원주동부 좌중간 구경민에게 갔습니다.
네. 아, 좀 급했죠. 네.
예. 이종현이 붙여주면서 공을 살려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공격, 최성모가 빠르게 올라가서 직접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 좋아요. 네, 최성모 선수가 오늘 속공 처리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예.
네. 동부에서는 지금 그 고려대학교에서 지역 방어를 쓰기 때문에 패스 게임을 통해서 찬스를 좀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허웅과 구경민, 박지훈과 김봉수 그리고 박지현이 함께하고 있는 동부의 삼 쿼터.
그렇죠. 잘라서 네, 나눠주면은 찬스를 만들기가 쉽겠죠.
예. 다시 정면에서 허웅. 자, 넘겨줬고요.
아, 허웅 선수가 좋아요.
김봉수 골밑까지 왔습니다.
아, 걸려요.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구경민이 시도를 해봤지만 공격 시간을 모두 소비했습니다.
네, 이종현 선수가 높죠.
음. 자, 확실히 김봉수 선수가 뭐 좀 고전을 할 수밖에 없는 높이에요.
네.
예. 문성곤, 이종현에게 다시 넘겨줬습니다. 김봉수를 앞에 놓고 깔끔한 미들 레인지를 성공시키고 있는 이종현입니다.
아, 좋아요. 네, 미국에서 외곽 플레이를 배워왔다더니 외곽슛만 쏘네요.
<laughs>
<laughs>
자, 사십일 대 이십구가 됐습니다. 자, 삼 쿼터가 시작되면서 다시 점수차를 벌리고 있는 고려대학교입니다. 박지현의 돌파에서 밖으로 빼줬고, 자, 허웅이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우중간.
네, 움직여야죠.
예, 두 명이 달라붙어 있고 구경민에게. 자, 구경민이 돌파를 택했습니다. 샷 clock이 얼마 남아있지 않았고 반칙.
아, 파울이에요. 네. 네, 두경민 선수가 파울을 유도를 잘 해냈네요.
예. 자, 이 쿼터 뭐 마무리 짓는 득점을 보여줬던 두경민 선수였고요. 자,
네, 동부에서는 지금 그 고려대학교가 존을 쓸 때 패스를 좀 빨리 해야 되는데 너무 공을 끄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예. 음.
아무래도 선수가 공보다는 느리기 때문에 빠른 패스를 통해서 찬스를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자, 두경민의 첫 번째 자유투는 들어오지 않았고요.
자, 오늘 팔 득점, 구경민 아홉 번째 득점을 자유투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또
김혁 선수도 뛰고 싶겠어요.
현접위원이랑 또 인연이 있잖아요. 예.
<laughs>
친하시던데. 자, 그리고 어, 좋은 모습 그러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최성모의 돌파가 있었지만 득점과는 연결이 되지 않았고요. 자, 원주 동부 김봉수가 넘겨줬습니다. 자, 허웅이 다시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구경민에게 뒤로 넘겨줬습니다. 박준이 다시 허웅에게, 허웅 shot clock 이제 예.
구경민 선수가 열려 있는데 못 보네요.
자, shot clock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경민 그러나 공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나가야죠. 네.
자, 빠르게 달리는 고려대학교 최성모가 다시 한번, 자, 속공 그러나 들어가지 않았고, 자, 원주 동부의 공으로 선언이 됐습니다. 자, 속공이 연결되지 않는 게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속공 처리를 굉장히 잘해줬었는데, 예, 지금은 아쉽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열한 점의 점수차입니다. 원주 동부. 자, 구경민 정면에서 그대로 림이 한 차례 맞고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최성모입니다. 자, 리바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계속해서 뭔가 공격 리바운드에서는 좀 잘 뭔가 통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조금 더 동부에서 적극성을 갖고 리바운드를 해야 되는데, 예, 워낙 고대가 높이가 좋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리바운드.
네. 예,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강상재 그리고 득점까지 연결시켰습니다.
아, 또 잡네요.
자, 확실히 비어있는 동부산성을 뭐 계속 공략을 하고 있는 고려대학교입니다.
네.
예. 자, 뒤로 넘겨줬고요. 자, 허웅이 던져줍니다. 석점 성공입니다.
아, 좋네요.
예. 자, 다시 열 점 차로 따라붙었고요. 사실 이 대학 리그는 뭐 계속 이제 시즌이 이어지고 있는 추세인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컨디션이 상당히 좋죠, 지금.
예. 외곽에서 다시 그러나 문성곤의 리바운드 그러나 구경민이 뺏어냈습니다.
아, 뺏어냈네요. 빨리 나가야죠.
자, 네, 속도를 올리고 있는 원주 동부입니다.
네.
허웅의 돌파 그리고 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자, 막아내는 고려대학교 그리고 문성곤이 다시 한 번 더 빠르게 빠르게 그 뒤에 있었습니다.
아, 역습이에요. 아, <laughs>
결국에는 마무리를 짓고 있는 고려대학교입니다.
네, 강상재 선수가 오늘 상당히 열심히 해주네요.
예. 자, 장군 멍군 한 차례 왔다 갔다 했는데 <laughs> 자, 득점을 올린 건 고려대학교였습니다.
네.
박주영이 우중간으로 벌려줬고 다시 빈 공간 김봉수 그러나 반칙 자유투입니다.
아, 지금은 <laughs> 문성곤 선수가 좀 억울할 수 있겠어요.
네.
미리 손만 들고 있었다 그런 것 같네요.
네.
<laughs>
<laughs> 많이 억울해요. 예.
네, 지금은 뭐 굳이 파울을 빌, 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예. 음, 음, 예.
네.
자, 이렇게 되, 되면서 자, 이제 또 오늘 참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강상재 선수를 또 정순주 아나운서가 경기 전에 만나봤거든요. 어떤 이야기 주고받았을지 만나보고 오시죠.
네, 고려대학교의 강상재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상, 강상재 선수, 이 국가대표팀하고 같이 훈련을 하느라고 사실 팀과의 시간을 많이 보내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호흡 어느 정도 맞춘 것 같나요?
어, 어제 하루 연습 같이 맞춰보고 나왔는데 뭐 저희가 뭐 늘 해왔던 걸 준비하고 나왔기 때문에 뭐 오늘 경기 뭐 승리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강상재 선수가 대표팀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배웠다고 개인적으로 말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점을 배웠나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배운 건 형들의 이제 훈련에 임하는 태도나 자세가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좀 보고 배웠던 것 같아요.
자, 어제 하루 손발을 맞추고 왔다는데 오늘 참 좋은 <laughs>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강상재 선수고요. 자, 정말 고려대학교의 주요 선수들 오늘 참 좋은 모습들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동엽 선수는 올 시즌 엠비씨배에서 엠브이피를 차지했었고, 문성곤 선수와 강상재 선수는 어, 현재 국가대표 예비 명단에 지금 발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이종현 선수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엔비에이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를 한 이후에 지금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 뭐 엠비씨배 대학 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고요. 자, 오늘 참 경기를 예, 강상재 선수가 지금까지 십칠 득점, 가장 많은 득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경기 초반부터 상당히 좋은 몸놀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공격에서도 좋고 또 수비에서도 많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를 열한 개나 잡으면서 오늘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정말 말씀해주신 것처럼 뭐 득점 또한 또 높이에서까지 좋은 모습 이어가면서 원주 동부를 상대로 상당히 또 좋은 모습을 이어갈 수 있는 보탬을 주고 있는 강상재 선수입니다.
네, 신장도 큰데 외곽슛도 좋고 또 움직임도 상당히 좋아, 좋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선수 같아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자, 김봉수가 자유투 두 개 중에 하나를 성공시켰고요. 자, 그리고 테크니컬 파울이 지금 또 있었군요. 허웅 선수가 또 자유투를 던집니다.
네, <laughs> 문성곤 선수가
네. <laughs> 예, 예.
항의를 해서 그런가요? 네.
자, 허웅이 자유투 하나를 성공시켰고 원주 동부의 공격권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laughs>
자, 좀 뭐 아쉬울 수 있는 뭐 순간인데, 예, 예.
네, 충분히 뭐 아쉬운 상황이죠. 네.
자, 사십오 대 삼십오, 열 점 차가 됐습니다. 자, 두경민
네, 열렸죠?
뒤쪽 빼줬고 오픈 찬스에서 박지훈이 던졌습니다만 길었습니다.
아, 샜어요.
리바운드 고려대학교입니다.
아, 동부에서는 외곽 집중력만 조금 살아난다면 오늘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네요.
예. 그렇죠. 그런 부분이 지금 경기 초반부터 계속 짚어주셨는데 뭔가 풀리진 않고 있어요.
네. 그렇죠. 찬스는 잘 만드는데 집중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네, 아, 자, 넘어지면서 연결했던 패스가 득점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네. 반면에 고대는 지금 그 찬스를 만들면 착실하게 득점을 잘해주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십 점 이상 계속 이- 이길 수 있는 아, 원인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뭐 정효원 선수가 투입이 되어 있는 고려대학교의 모습이고, 자, 선수들끼리의 손발도 잘 맞아 떨어지고 있고 개인적인 어떤 뭐 높이에서의 이용도 우위에 있는 고려대학교 현재까지 앞서는 모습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석점 시도. 자, 림에 맞고 백보드 뒤로 넘어가는 공입니다.
네, 올 시즌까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동부에서는 좀 외곽을 보강해야 되지 않을까.
네. 음.
작년에도 사실 외곽 슛이 안 들어가서 굉장히 힘든 경기를 한 적이 많은데 예, 그런 점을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자, 올해 구월 십이일에 개막하는 케이비엘 리그가 되겠고요. 자, 그 전초전 프로 아마.
아, 좋아요.
야, 여기서 지금 또 <laughs> 예.
아, 이동엽 선수가 스텝을 굉장히 잘 뺐죠, 지금.
네.
네.
자, 이동엽 선수가 득점을 성공시키고 상대 반칙까지 이끌어내면서 어.
네, 스텝을 길게 잘 뺐기 때문에 예, 찬스를 만들어냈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양팀의 작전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자, 뭐 짚어주신 대로 이제 뭐 한 달여 정도가 남아있는 케이비엘 리그의 개막이고 이제 전초전을 삼아서 이제 프로 아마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자, 원주 동부의 입장에서는 지금 뭐 높이에서 비어있는 점들을, 자, 사실 이런 부분들을 또 생각을 하면서 시즌을 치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선수의 부상이 나올 수도 있고 또 파울이 많아서 못 뛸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지금과 같은 상황이 굉장히 그 연습하기 좋은 그런 지금 상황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참 원주 동부 선수들로서는 이 높이가 상당히 강한 이 고려대 선수를 상대로 좀 뭐랄까요, 좀 여러 가지 좀 뭐 힘겨운 <laughs> 상황을 지금 맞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신장이 작기 때문에 박스아웃도 철저히 하고 그리고 좀 더 많은 움직임을 통해서 아, 그런 그 단점을 좀 메워줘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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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군다나 지금은 또 물이 올라와 있고 몸이 또 만들어질 만큼 만들어진 또 고려대학교 선수들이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 뭐 신구의 조화, 뭐 원주 동부의 어, 모습인데, 야, 가드진에서는 박지현 선수, 주경민 선수, 그리고 허웅 선수까지 함께하고 있고요. 포워드는 지금 윤호영 선수와 김주성 선수의 높이가 있고, 또 그리고 또 로드 벤슨 선수가 합류를 하게 되면서 동부산선을 구축을 해놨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경기에서는 자, 지금 윤호영 선수와 김주성 선수 그리고 로드 벤슨 선수까지 세 명의 선수가 지금 모두 함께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백업 요원인 한정원 선수도 뛸 수, 뛸 수가 없기 때문에 동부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할 수밖에 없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자, 로드 벤슨 선수와 라샤드 제임스 선수가 이제 원주 동부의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되겠습니다. 특히 로드 벤슨 선수는 삼 년 만에 이제 원주 동부로 복귀를 하게 되겠고요. 자, 지난 전자랜드전에서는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라샤드 제임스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지금 현재 가승인을 신청한 상태라고 해요. 원주 동부가.
아, 이 선수 로드 벤슨 아닌가요?
아, 로드 벤슨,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아, 티셔츠가 너무 화려해서 그런가 봐요.
네네.
<laughs> 아, 옆에 있군요.
<laughs> 지금 둘이 지금 함께 앉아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지금 예 같이 있는데요.
네.
자, 로드 벤슨 선수와 라샤드 제임스 선수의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십 대 삼십오, 열다섯 점 차에서 지금 이제 자, 원주 동부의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아, 걸렸어요.
자, 그러나 패스가 읽히고 말았습니다. 정효훈이 끊어냈고요.
아, 서서 패스하는 것보다는 좀 움직이면서 돌파하면서 주는 게 좋을 텐데, 네, 너무 발을 붙이고 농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동엽이 이종현에게 자, 다시 찔러줬고요. 이종현. 자, 속여낸 이후에 돌파. 아, 강상재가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아, 좋아요. 강상재 선수.
자, 치열한 리바운드 싸움이 있었고요.
네, 공격력에서는 이종현 선수보다 오히려 강상재 선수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자, 적극적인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강상재입니다. 아, 벌써 이십일 득점째고요. 자, 두경민 공을 흘렸습니다. 다시 되찾았고요. 우중간의 허웅입니다.
네, 움직여야죠.
자, 부딪혔는데요. 그대로 밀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골밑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고려대학교의 공으로 선언이 됐고요. 자, 이종현 선수가 오늘 뭐 득점 부분에서는 뭐 많은 득점을 하지는 않고 있지만 그 존재감으로 지금 뭐 뿜어내고 있어요. 어떤 능력을.
그렇죠.
예.
동부에서 지금 골밑 공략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이종현 선수의 그 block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골밑에 들어가기가 상당히 어렵죠.
네. 네. 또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이제 모비스 선수들도 함께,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모비스와 또 동국대학교의 경기가 또 바로 다음 이어서 또, 어, 준비가 되어 있고 저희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를 통해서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고려대학교의 공격입니다. 최성모 우중간에서 이제 shot clock이 오 초 정도 남았는데요. 외곽을 그러나 조금 길었습니다.
네.
자, 빠르게 달려들어오고 있는 원주동부의 허웅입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아, <laughs> 그러나 조금은 아쉬웠던 마무리입니다. 자, 지금 여러 차례 원주동부가 뭐 많은 시도를 하고 있지만 연결이 잘 되고 있지 않은 모양새고요.
네.
자, 넘어지면서 전달해줬습니다. 이종현이 다시 뒤로 빼줬고요. 자, 강상재가 예, 두 명의 수비수.
네, 몰려있죠, 지금. 네.
자, 빼줬는데 두경민이 끊어냈습니다.
아, 걸려요. 네, 삼 대 이니까 나가야죠, 바로.
예, 그리고 두경민이 직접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좋습니다.
오십이 대 삼십칠이 됐습니다.
자, 이제는 뭐 어떤 좀 적극적인 어떤 수비를 지금 펼치고 있는 원주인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원주 입장에서는 지금 트랩 디펜스를 한다든지 좀 수비의 변화가 좀 필요합니다.
네. 아. 자, 주정환 캡틴 슈팅이 나왔고 원주 동부의 공격 김현중이 들어가 있는데요. 김현중 골밑에 다시 밖으로 빼줬습니다. 자, 그리고 김봉수 주경민에게 전달. 주경민 앞에 강산재가 있었고요. 다시 김현중이 허웅에게 거쳐서 박지훈 외곽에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고려대입니다. 자, 다시 박지훈이 공을 끊어냈고요. 넘겨줬습니다. 김현중. 자, 들어오는 선수에게 전달.
아, 좋아요.
박지훈의 마무리입니다.
네, 박지훈 선수가 굉장히 잘 날려줬죠, 지금.
네. 오십이 대 삼십구가 되었습니다. 이제 삼 쿼터는 일 분 사십여 초가 남아있고요. 자, 최성모 이동엽에게 전달을 해줬습니다.
네, 팀 파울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파울을 좀 활용할 필요도 있겠어요.
네. 아, 그렇죠.
아, 또 뚫리네요.
이동엽의 직접 돌파 들어갔고 여기서 다시 반칙.
아, 파울을 하려면 미리 끊어서 사이드 아웃을 줘야 되는데 쓸데없는 파울이 나왔어요, 또.
예. 어. 음. 자, 이렇게 되면서 추가 자유투를 내주게 됐습니다. 자, 이동엽 선수 역시 이런 돌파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동엽 선수가 파울 이후에 끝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 계속 보여주는데 아주 집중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방금 전의 득점으로 이제 오늘 경기 십 득점째 기록하고 있는 이동엽입니다. 그리고 추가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고요. 오십사 대 삼십구의 스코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경기 이종현 선수를 좀 기대하는데 예, 공격을 좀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어, 그러네요. 예.
<laughs>
크게 좀 무리하지는 않는 모습이에요.
네, 좀 쉽게 하려는 아, 플레이를 하고 있죠.
예. 어. 네.
움직여야죠.
예. 자, 허웅에게 지금 음, 살짝 달라붙어 있는데요. 밖으로 빼줬으면 shot clock이 얼마 남지 않았고 김현중이 던졌습니다. 자, 공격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아, 좋아요.
다시 밖으로 빼줍니다.
열렸죠?
오픈 찬스에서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주경민. 오십사 대 사십이가 됐고 이제 삼 쿼터는 일 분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자, 참 급박한 상황에서 오히려 석점이 잘 터지네요.
<laughs>
<laughs>
계속 잘 쳐줘야 되는데요.
어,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자, 이종현에게 넘겨줬습니다. 김봉수가 앞에 있는데요. 이종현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페인트 존까지 끌고 들어왔고 한 손으로 석점 성공입니다.
아, 좋아요.
이종현 육 득점째.
이종현 선수는 골 밑에서 많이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음.
네.
자, 확실히 좀 그렇죠.
네, 지금 김봉수 선수가 혼자 막기에는 힘들거든요.
아, 예.
네, 동부 입장에서는 또 그 도움 수비를 좀 갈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정말 여러 차례 어떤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또 이종현 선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얼마 남아있지 않은 삼 쿼터입니다. 이십여 초가 남아있고요. 원주 동부의 공격.
네, 움직여야죠.
예, 주경민에게 정면 앞에 자, 이종현이 있는데요. 주경민.
아, 주경민 선수가 좀 볼 처리를 빨리 해야 되는데 너무 끄는 경향이 있어요.
음. 예, 열어줬습니다. 오픈 찬스 김봉수가 속여 넣고요.
아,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오십육 대 사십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힘을 써보고 있는 자, 양팀의 선수들이었지만 이렇게 자, 양팀의 삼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오십육 대 사십사. 자, 글쎄 원주동부 입장에서 뭔가 재정비를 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줬지만 고려대학교의 상승세가 워낙 좀 뜨겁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뭐 최성모 선수, 강상재 선수, 또 이종현 선수가 삼 쿼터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점수 차로 리드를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자, 열두 점 차의 리드인데요. 과연 사 쿼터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잠시 후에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